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최근 건강보험공단 최종 합격하신 분들께 들은 필기 합격 팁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이 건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랫동안 건보만을 위해 준비를 해오셨기 때문에 어쩌면 이 필기 합격 팁이 조금은 일반적으로 들릴 수 있긴 하지만, 제가 이제 면접 합격하시고 최종 합격하시고 보내주신 수많은 후기들 중에 그냥 봉투 모의고사 풀었어요 라고 보내주신 이런 간단한 후기를 제외하고 공통적으로 많이 나왔던 얘기들을 좀 모아뒀으니까요. 혹시 필기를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 다른 팁이 있을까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 간략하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모은 기준은 엔씨에스와 보험법 시험이 동시에 진행됐을 때부터 제가 이제 모으기 시작을 했었고요. 그리고 최종 합격한 선배들의 노하우를 제가 이렇게 합격 후에 모읍니다. 이제 저한테 선생님 저 면접 합격했고 최종 합격했습니다 라고 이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합격 양식 후기 좀 채워주세요 라고 이제 양식을 보내드리는데 거기에 이렇게 많이들 보내주세요. 이 중에 정성껏 보내주신 분, 그리고 살아있는 후기를 보내주신 분, 그 중에서 공통적인 내용들만 제가 모아서 갖고 와봤습니다. 첫 번째는 엔씨에스입니다. 이제 ncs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스터디를 진행했던 분들이 많으세요. 첫 번째로는 매일 스터디를 진행하셨다고 해요. 과목별로 질문 다섯 개를 공통적으로 풀고 모르는 문제에 대한 풀이법을 공유하는 스터디를 진행을, 매일 스터디를 진행하신 분도 계셨고요. 그리고 주 일 회 ncs 스터디를 참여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서류 접수 후에는 봉투 모의고사를 시간을 정해두고 일 회씩 풀고 리뷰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제가 밑에서 이제 기간별로 좀 보여드리긴 할 텐데 대부분 합격하신 분들이 공고 전과 공고 후를 나눠서 공부 방법에 좀 차이를 두셨더라고요. 그래서 또, 또 다른 방법으로는 해커스 위포트 기본서 이 회독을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신원 피셋이나 수능끝 민경채 등을 이제 공고 전에 계속해서 기본서를 중점적으로 계속 회독을 하시고 공고 후에는 봉투 모의고사를 일 일 일 개를 푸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류 합격 전에 필기 스터디 주 이 회 했어요 라고 하신 분도 계세요. 그 다, 다만 서류 합격 후에는 매일 복모를 두 개씩 풀고 리뷰하셨다고 하고요. 또 어떤 분은 언어를 무조건 이십오 분 내로 컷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같이 말씀해 주신 게 버릴 문제를 반드시 구분을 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사전에 정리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종합적으로 간단하게 주신 분들 후기까지 모아서 봤을 때 대부분 공고 전과 공고 후로 나눠서 공부를 하시고요. 이제 공고 전까지 평소에는 첫 번째로는 필기 스터디를 웬만한 분들은 다 진행을 하세요. 공고 전, 공고 후 할 것 없이 필기 스터디를 계속 준비를 해오셨고, 그리고 버릴 문제를 선별하셨다고 해요. 다 갖고 가지 않고 버릴 문제를 선별하고, 그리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굉장히 모색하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기본서와 부족한 부분 채우기 중점적으로 진행을 하셨다고 하는데, 여기 적혀 있는 것들이 저한테 언급되었던 교재들의 전부입니다. 신원, 피셋, 수문끝, 민경채, 하중, 위포트, 빠꼬미, 매산비 및 비타민, 이렇게 이제 푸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고 후가 굉장히 중요한데, 공고 후에 대부분 일 일에 하루 내지 세 개의 모의고사를 푸셨다고 해요. 진짜 평균 두 개 이상은 대부분 분들이 모의고사를 푸셨더라고요. 근데 이때 오답하고 다른 풀이법 찾기까지 꼭 하셨다고 해요. 다르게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까지 리뷰에 꼭 포함을 하셨다고 하고, 모의고사 후 리뷰를 웬만하면 모든 분들은 좀 스터디해서 진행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꼭 시간을 재고 그 안에 풀 수 있는 것만 풀고 나머지는 버리셨대요. 풀 수 있는 것만 풀고 오답을 그 풀 수 있는 문제 중점적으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시간을 어디에서 어떻게 단축을 하고 버리고 잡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지를 이때 많이 좀 계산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또 봉투 모의고사만 풀고 합격하신 분들도 계셨다고 하는데, 이분들은 대부분 공기업이나 뭐 은행을 오래 준비해 오셨기 때문에 뭐 ncs 어렵지 않게 풀던 분들이신 것 같아요. 아마 엔씨에스는 많은 분들이 이미 거의 좀 잘 하실 것 같기 때문에 이 공고 후에 모의고사를 한 개 혹은 네 개를 세 개씩을 하루에 매일매일 풀고 버릴 문제를 취하고 버린다라는 것 정도만 좀 갖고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보험법인데요. 이제 보험법을 어떻게 공부하셨냐라고 여쭤봤을 때 마찬가지로 뭐 보험법도 그냥 모의고사만 푸니까 됐어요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긴 했어요. 근데 대부분 분들이 엔씨에스보다 좀 보험법, 물론 엔씨에스에는 계속해서 일상적으로 습관처럼 유지를 해오셨지만 보험법에도 정말 많은 시간을 들이셨는데, 첫 번째로는 건강보험법을 전체 인쇄해서 반복해서 읽으신 분들도 계세요. 이 용어나 내용을 파악하기가 또 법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서 전체를 인쇄하셔서 그냥 길가 다니시면서 계속해서 보시면서 아, 이 용어가 무슨 뜻이구나 정리하고 내용 정리하고 이 과정들을 거쳐 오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제 출제 스터디 오픈 카톡방도 이용하셨다고 해요. 한 열 분 정도 모이셔서 매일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의 문제를 서로 출제하고 풀이를 인증하는 그 스터디들을 진행을 하셨다고 하고요. 이분은 한 소요 시간이 두 달 정도 걸리시긴 했는데 기본서를 오 회독 이상 보셨다고 해요. 앞에서 기본서를 굉장히 이 회독 보셨다는 분과 동일한 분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기본서 중점적으로 계속해서 보시다가 이제 공고 후에는 복무 법령과 지문을 꼼꼼히 읽고 모든 보기에 대한 오답을 진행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법조문에 있는 단어를 그냥 다 암기를 하셨던 분들도 계세요. 위에서 이렇게 이해를 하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 여기서 모두 암기하신 분도 계셨고요. 어떤 분은 현직자의 도움을 받아서 이 법이 업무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물어보고 어떻게 보면 일종의 과외식으로 받아서 듣고 이해한 다음에 암기를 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거지만 이해 후 암기를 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냥 무작정 암기를 하는 분도 계셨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공고 전에는 보험법을 읽고 이해하시고 단어를 찾고 이해하시고 기본서를 회독하시면서 이해를 하거나 암기하거나 이 작업을 계속 해오시다가 공고 후에는 오픈 카톡방이나 복모 오답으로 풀이를 전체 보기를 다 오답을 하시면서 법령에 대한 이해를 좀 쌓아가셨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아마 보험법 같은 경우에는 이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런 공부법이 있다라는 것 정도 다양한 공부법에 대해서 인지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든 분들이 이제 보험법 시험이 포함이 되고 난 후에 모든 분들이 공통적으로 좀 언급을 해주신 거는 버릴 문제와 과감히 스킵할 문제를 미리 좀 확인을 해라라는 건 공통적으로 언급이 되었습니다. 많은 후기에 꼭 언급이 되었는데요. 이게 버릴 문제를 꼭 확보를 하고 내가 취할 수 있는 문제만 취했다라는 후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 공고 혹은 서류 합격 이후에는 무조건 하루 두세 개의 봉투 모의고사를 풀고 리뷰를 해야 한다라는 것도 공통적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일주일 만에 봉투 모의고사 풀고 합격했어요. 이런 분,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하루에 두세 개씩은 꼭 풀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필기가 스터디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후기 주신 분들 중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터디에 대한 언-, 예, 언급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엔씨에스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을 꼭 찾아야 한다. 이거 너무 뻔하지만 이 얘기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버릴 문제를 버리고 취할 문제를 취하지만 문제를 취할 때는 그 풀 수 있는 문제에 대한 오답을 좀 꼼꼼히 해야 하고, 복모를 풀 때야 내가 일 번부터 끝까지 다 꼼꼼히 풀어볼 거야 라고 해서 처음에 꼼꼼히 푸셨던 분들도 계셨대요. 근데 이제 합격을 했을 때는 내가 버릴 문제 버리고 시간을 재고 푸니까 시간 안에 내가 취할 수 있는 문제만 취해서 풀다 보니까 좀 합격률이 높아졌더라 라는 말씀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저희 이렇게 건강보험공단 최종 합격자분들께 들은 건강보험공단 필기 합격 팁을 간단하게 들어봤는데요. 여러분이 필기를 계속해서 진짜 오래 준비를 해오셨고, 저 역시 자기소개서에 쓰는 시간보다 필기의 시간을 더 많이 쓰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건보는 자기소개서 서류도 중요하고 필기도 중요하고 면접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각 과정마다 쏟으셔야 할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여러분이 필기 공부를 좀 평소에 배분을 해주시고 자기소개서와 면접이 때는 제 강의 보시고 그냥 간단하게 작성하시고 또 필기를 계속해서 신경을 좀 쏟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필기 강의 들으시고 자기소개서, 면접 강의까지 합격하셔서 여러분이 오랫동안 기다리고 준비하셨던 건강보험공단 최종 합격까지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